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언약을 갱신하라입니다. 모세는 이십칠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 가나안에 발디디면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 받은 언약을 되새기면서 백성들이 그 언약을 받아들이고 갱신하게 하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첫 출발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는 말도 있는 것 아닐까요? 이스라엘은 이제 광야 생활을 끝내고요. 가나안에 들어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돼요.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를 기억하게 하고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기초를 놓고 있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삶의 분명한 방향과 목적과 본질이 무엇인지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말할 수 있겠네요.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돌과 제단을 세우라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첫날에 무엇보다 먼저 큰 돌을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르고 율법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게 하세요. 다시, 어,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글을 새기는 것이 공식 문서를 보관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읽고 마음에 새기게 되는 것이죠. 이후에 지도자들의 역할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도록 독려하는 것이었고요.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보면서 마음에 새기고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실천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돌을 에발산에 세우라 하셨어요. 에발산은 이 세겜 근처에 있는 산으로 당시 가장 높은 산 중에 하나였다고 하고요. 예, 세겜이 당시에 문화, 역사의 정치의 중심지였거든요. 그 중심에 위치한 산에 이 돌을 세우게 하신 것이죠. 가장 높은 자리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지역, 그 중심에 하나님 말씀이 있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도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장 높은 자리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에, 그리고 우리 삶의 지경의 그 중심에 하나님 말씀이 세워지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자연석으로 단을 쌓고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라 말씀하시네요. 번제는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헌신과 온전한 순종을 의미하잖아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온전히 정복하는 것은 온전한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온 백성들이 음식을 나누는 거예요. 출애굽을 보면 번제와 화목제를 함께 드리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드림으로 기뻐하고 그 은혜를 이웃과 함께 나누며 그 기쁨을 나누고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 단락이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축복과 저주의 선포입니다. 세겜 근처 두 개의 산이 있죠. 오늘 말씀드렸던 에발산이 하나이고요. 또 하나가 그리심산이에요. 모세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대표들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서게 해요. 여섯 지파씩. 백성들은 그 산과 산 중앙에 서게 해요. 이렇게 한 것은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구경꾼이 아니라 자신들이 그 주 대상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에 보면 실제로 이 장면이 기록이 되어 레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중앙에 서고 에발산을 향하여 열두 가지 저주를 선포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저주가 선언될 때 아멘 하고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나안에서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먼저 선포되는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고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저주를 먼저 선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복을 선포하셨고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고 그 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저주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기도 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이것을 알 때 복이 더욱 선명하게 복으로 인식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나의 평안을 위한 도구로 이용하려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발산에서 선포된 열두 개의 저주를 좀 살펴보면은요, 열한 개가 이웃사랑과 관련되어 있는 저주예요. 하나님 앞에서만 아니라 이웃사랑을 온전히 실천해야 한다는 말씀인 것이고요. 또 열두 개 중에 대부분이 보이지 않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내면적인 부분들을 다루고 있다는 것에 유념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그 내면적, 개인적인 영역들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야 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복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순종과 불순종, 축복과 저주를 선택해야 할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 말씀해 주세요. 이것이 믿음의 땅을 일구는 길이고 복된 삶을 누리는 지혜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아멘 할 수 있었으면, 그리고 그 아멘이 삶으로 드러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복과 저주 사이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에 귀 기울이고 묵상하면서 실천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